안녕하세요. 이혜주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으로 십 퍼센트 저렴한 대단지 미분양 아파트를 계약금 천만 원으로 선착순 동호수 지정이 가능한 오산 세교 호반써밋입니다. 오산 같은 경우에는 경기도에 위치한 곳으로 수도권 서울로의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데요. 이곳의 대단지 미분양 아파트입니다. 지하철 일 호선 오산역 급행열차 이용하시거나 동탄역도 인접해 있어서 전철 이동권도 굉장히 좋은 아파트인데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오 층 높이에 총 열두 개 동 천삼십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 대단지 호반써밋은 경기도 오산시 세교 이 지구 에이 십삼 블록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지상의 공원화로 차가 없는 녹색 그린 단지로 힐링 라이프가 가능할 것 같은데요. 전용 면적 오십구 제곱미터와 팔십사 제곱미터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우리 아이들은 도보로 초중고등학교로 이렇게 가까운 곳으로 통학하실 수 있습니다. 동탄 신도시 접근성뿐만 아니라 서울 강남권과 판교까지도 이동성이 굉장히 좋은데요. 편리한 생활환경과 쾌적한 힐링 생활 누리실 수 있고요. 인근에 이렇게 많은 산업단지가 분포해 있어서 직주 근접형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일 지구가 다 입주가 완료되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가 정말 좋고요. 단지에는 이렇게 놀이터랑 입주민을 위한 커뮤니티 시설이 이렇게 마련이 됩니다. 오늘은 오십사 제곱미터 A타입의 내부 영상을 보시겠는데요. 타입 구성으로는 오십구 제곱미터 타입이 세 가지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팔십사 제곱미터 두 가지 타입, 총 다섯 가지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팔십사 제곱미터 A타입 같은 경우에는 현관 입구 전실 들어가시면 양쪽으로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자리하는데요. 신발 수납장은 아래쪽에 띄움 시공이 되어 있어서 자주 신고 벗는 신발들 신고 벗기 편하고요. 차, 요렇게 현관 창고로 이용하실 수 있는 팬트리 공간이 요렇게 디귿자로 큼지막하게 되어 있어서 운동용품이라든지 접이식 자전거 같은 거 넣어놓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호반 서밋은 특히나 뛰어난 평면 설계로 채광이 굉장히 우수하고요. 이 곳 같은 경우에는 전 타입이 맞 맞통풍 구조로 되어 있어 환기가 정말 좋습니다. 삼연동도 중문 열고 안으로 들어가셨을 때 메인 욕실이 첫 번째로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요. 메인 욕실에는 이렇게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 미끄럼 방지 타일 잘 깔려 있고요. 뭐 비데라든지 핸드폰 거치대 꼼꼼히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거울 수납장 안쪽으로는 이렇게 수건 거치대라든가 헤어드라이기, 스탠박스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곳은 단지 내 피트니스를 비롯해서 골프 연습장, 그리고 독서실과 스터디룸, 그리고 키즈카페 등 다양한 입주민을 위한 커뮤니티 시설이 준비가 되니까요. 여러분들 오셨을 때 단지 내에서 건강도 챙겨가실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방인데요. 첫 번째 방에 이렇게 붙박이장 딱 세팅하셔서 계절별로 옷과 이불 보관하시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이곳은 일 호선 오산역 급행열차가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급행열차 이용하시면 서울이나 수도권 진입이 굉장히 탁월하고요. 그리고 동탄역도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서 인근으로 이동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방에는 방별로 시세ਮ 에어컨 설치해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곳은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셔서 금방 어, 마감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저희가 촬영할 때 또 이렇게 많은 분들 뵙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특히나 요즘 같은 때에는 이렇게 사람들이 몰리는 곳에는 투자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뭐 서부 우회도로 이용, 우, 이용하실 수 있어요. 이게 서부 우회도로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곧 교통편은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거실은 우물천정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 좋아 보이고요. 층고도 굉장히 높게 잘 빠진, 빠져 있습니다. 어, 개방감 좋은 오픈형의 거실과 주방은 맞통풍이 정말 잘 되기 때문에 어, 환기도 굉장히 잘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일 번 국도 이용하시거나 수도권 제이순환고속도로 이용하시거나 경부고속도로 이, 이용하시면 아주 편리하게 진입하실 수 있는 좋은 위치에 있는 오산시, 그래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오시나 봅니다. 안방 모습 보고 계신데요. 안방에는 이렇게 베란다가 있어서 전동식 빨래 건조대에 빨래 툭툭 털어 널어 말리시기도 좋을 것 같고요. 남향 위주의 배치로 화초 가꾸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에 꽃이 가득한 베란다가 예상이 되는데요. 어, 뿐만 아니라 여기는 파우더 공간, 드레스 공간, 욕실 공간으로 되어 있는데 파우더 공간에 이렇게 예쁘게 타원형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화사하게 화장하고 나가시기도 좋을 것 같은데요. 단지 앞에 초등학교와 고등학교가 신설 예정일 뿐만 아니라 여기 세교 이 지구 내에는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열두 개소가 신설 예정입니다. 벌써 일 지구의 입주가 거의 다 마감이 마무리가 되어가는 시점이라서 더 좋은 건 여기에 생활 인프라가 탄탄하게 잘 갖춰졌을 때 여러분들이 들어오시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 더할 나위 없을 것 같습니다. 안방 욕실 보고 계신데요. 일체형 샤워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 동그라니 해바라기 수전 달려 있습니다. 어, 물튀임 걱정 없이 샤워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안방 욕실에도 마찬가지로 바깥쪽에 이렇게 스프레이건 달려 있어서 바깥쪽 물 청소하시기도 좋고요. 핸드폰은 매립형 핸드폰 거치대, 비데 설치되어 있으니까요. 사용하시기 좋고 아래쪽에 콘센트 있어서 헤어드라이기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곳은 뭐 물향기 수목원을 비롯해서 가감이산 근린공원과 오산 맑음터 공원까지 근린공원이 많아서 풍부한 자연환경 누리실 수 있고요. 그리고 가정 일반 산업단지와 동탄 산업단지 등 정말 많은, 아, 처음에 보셨듯이 산업단지가 분포되어 있어서 직주 근접형 배후 수요도 굉장히 풍부합니다. 배후 수요가 많은 곳에 들어오는 아파트는 나중에 혹시나 되팔고 나가시거나 프리미엄도 높게 책정이 되고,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 아파트 구입하실 때 꼼꼼히 좀 살펴보셔야 되고요. 무엇보다 대단지 아파트가 좋은 게 관리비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대단지가 들어오다 보니까 뭐 나홀로 아파트나 이런 거랑 비교할 수 없게끔 관리비 절감 효과뿐만 아니라 잘 갖춰진 커뮤니티 시설, 그리고 주차장 공간도 굉장히 널찍하게 잘 되어 있는데요. 이곳은 평택시와 용인시 중간 입지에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공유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뭐 대형마트나 이마트, 홈플러스 등도 이동하기 굉장히 좋은데요. 어, 주방 옆에 팬트리 수납 공간도 이렇게 큼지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뭐 필요하신 분들은 어, 여기 생필품들 다 넣어놓고도 넉넉한 곳인데요. 이렇게 팔십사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여유로운 공간과 수납 공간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주방에는 또 아일랜드 테이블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 유에스비 콘센트와 이구 콘센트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수도통이나 이런 것도 여기에 딱 있어서 식탁으로 이동도 굉장히 편리하게 잘 되어 있는데요. 주방 옆에는 어, 팬트리 공간뿐만 아니라 세탁실 공간도 자리하고요. 그리고 광파 오븐 레인지 바로 옆에 여기는 정말 양념 수납 공간 널찍하게 잘 되어 있어서 대용량의 어, 요리하시는 분들도 여기 여유 있게 양념 수납 공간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래쪽에 또 후라이팬 같은 거 넣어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있는데요. 계약금 천만 원의 좋은 동호수를 지정받아 계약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오시는 분들이 좀 더 높은 프리미엄에 어, 좋은 동호수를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좀 서둘러셔야 될 것 같고요. 주방 옆에 이렇게 세탁실 공간도 딱 자리합니다. 여러분 오늘 보신 호반써밋 분양 관련 문의, 대출 관련 문의, 그리고 방문 예약하실 분들은 우측에 있는 연락처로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오늘 보신 오산세교 호반써밋 어떠신가요? 오늘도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아주 아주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